지금까지 해왔던 작품보다 더 힘들다는 느낌은 별로 없습니다. 예.
아.
예, 기록을 갱신하는 더위지만 예, 시원한 차 안에서 잘 쉬어가면서 예,
예. 아.
거짓말 마세요.
스태프들하고
엄청 고생하시거든요.
아이스크림도 먹어가면서 예, 열심히 잘 하고
아,
예, 아, 정말 즐겁게 보이스투에
있습니다.
음,
임하시나 봐요, 이진욱 씨는.
그 더위보다 더 뜨거운 열정과 함께하기 때문에
아.
어우, 야, 이거 무슨 멘트야, 이거?
저희 감독님 이하 배우들의 가슴 속에는 불타는
와.
약간 이렇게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자그마한 모든 게 커져만 가.
열정이 함께하고 있습니다.
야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, 아, 더 듣고 싶었는데, 예. 큰, 어, 예.
아, 저희도 사실 지금 처음 듣거든요. 너, 진짜 잘하네요.
근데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친형님이 이 노래 멜로망스의 보컬, 리드 보컬 네, 이시거든요.
그죠? 김민석 씨입니다.
그래서
그렇습니다.
네.
어, 너무 와 멋있어요.
아, 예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우리
<laughs> 여기서 이렇게?
이렇게 노래 잘하는 걸 알고 있었어요.
이하나 씨가 또 이렇게.
항상 센터에서
저희가 사실
어, 아, 불러요?
부르고 있어서. 네, 근데 저는 기억을 하고 있다가.
어.
아, 저는 어, 시청률도 걸어야 되는 거죠.
어, 네. 그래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
그죠?
네.
만약에 몇 프로로 하면 좋을까? 음.
첫 방송 시청률, 출발 시청률로 할까요?
<laughs>
네.
어, 저는 꼭 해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.
어, 뭐죠?
저희 그 일단 공약부터 말씀드리면 저희 마지막 종방연 때 그 팬분들하고 좀 사인회라도 네, 그런 걸 좀 해보면 어떨까 했는데 이번에 할 수 있을까요?
네. <gasps> 어머! 너무 감사하죠. 어유, 아, 그럼요. 예. 직,
저희 공약 십 퍼센트인데 할 수 있을까요?
당연하죠.
<laughs> 농담이고요. 그건 아니고요. 저 정말 해보고 싶어서 음, 아, 적당히 오 점 오 퍼센트로 하겠습니다.
오 점 오. 예, 딱 반 갑니다.
네.
오 점 오 퍼센트가 넘을 경우에.
아, 너무 높긴 한데 가능했으면 좋겠네요.
네.